안녕하세요, 충칭맨입니다. 아, 오늘은 저의 일상을 좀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중국에서 이혼하고 지금 혼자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중국에서 혼자 사는 남자들의 일상은 어떨까 좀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싶고, 또 마침 오늘 저의 생일입니다. 오늘 제 생일입니다. 집이 너무 지저분해서 집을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대인이는 지금 옆에서 지금 편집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제가 아직 식사 전이거든요. 제가 지금 한 달 전쯤에 산 그 미역이랑 고기들이 좀 있어요. 한 달 전쯤에 오랜만에 혼자 미역국 끓여 먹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저녁에 또 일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한 달 전쯤에 이제 대인이 와이프 통통에 왔었어가지고 미역국을 한번 끓여줬었잖아요.
다시 봐.
可以。第一次用这个杯子。
음. 그때 남은 소고기랑 미역을 가지고 일단 미역국을 혼자서 셀프로 한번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너 그 소고기가 아직도 있어?
어. 그 냉동실에 넣어놨는데?
그거 한 두 달 됐을 텐데?
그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괜찮은 거 아닌가?
먹어. 네 몸인데 뭐.
<laughs> 괜찮겠죠? 그때 한두 달 전에 산 소고기 지금 얼렸는데, 야 이거 녹여야 되냐?
아니 당연히 해동해야지.
아, 해동하고 해야 돼?
이거 밖에다 좀 놔.
아, 밖에다 좀 놔둬야 되나?
어.
배고픈데? 바로 해먹고 싶은데?
그럼 물에다 놔.
어, 어.
대충 해.
미역이 이 정도 된 것 같고, 고기는 아직 딱딱한데 잠시 잘 넣어줘. 아, 딱딱해. 아, 플라스틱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맛있어져라. 뭐해 뭐해 꿍 된 것 같아가지고 계란 짜잔. 저는 이렇게 밥을 먹고 대인이는 뒤에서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싹싹김치 했습니다. 싹싹김치. 집이 지금 엉망진창이긴 한데 이거 이대로 내보내도 되나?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리얼 라이프.
추성훈 느낌 알지? 추성훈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성훈이 형님 여기한테 안 돼. <laughs> 여기가 리얼이야.
그지, 이게 리얼이지.
심지어 살짝 청소했다는 점. <laughs> 소름.
지금 이제 나와서 저희 식사 장소로 이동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동하기 전에 쓰레기를 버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중국에서는 이 쓰레기 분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냥 버리면 됩니다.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데, 또 이제 저의 남성성을 어필하기 위해 아, 힘들어.
주먹 <laughs> 주먹 지리노.
이게 관종이지. <laughs> 이게 유튜브의 필수 조건이요. 오. 저희가 오늘 샤오카오 먹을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요새 도인에서 판매 방송을 했었었는데 <laughs> 잘 안 됐어요. <laughs> 잘 안 돼가지고 지금 방향을 살짝 바꿨습니다. 맛집 탐방 이런 맛있는 거 맛있게 잘 먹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한국에서도 이제 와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뭐 이런 거 있잖아. 외국인들이 한국식 먹어보면 좋아하잖아.
음, 그제.
약간 저희도 <laughs> 그런 느낌으로 중국 음식을 막 맛있게 먹어요. 아니 실제로도 맛있고.
이게 그래서 살짝 선을 잘 타야 되거든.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어.
밥 먹고 살려는 거니까 조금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또 너무 치우치면 또 내 양심상 그래서 좀 솔직하게 와야 돼.
그치 그치. 어. 매번은 아니지만 어쩌다가 한두 번 정도는 이제 협찬이 들어오거든요. 저희가 아직 팔로워가 만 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협찬이 들어오기는 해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한국말을 하시는 여성분을 불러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음.
이게 웬 떡? <laughs> 그분 뭐 얼굴도 모르고 그냥 성벽만 압니다. 그러니까 한국말 하는 여자인데 과연 어떤 분일지 너무 기대가 되고. 알아 너?
걔 어떻게 알아? 개짓거리 하지 마라.
<laughs> 아니 친해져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친해져야지. 그럼 케미가 나와야 또 재밌으니까. 여기가 오늘 촬영할 샤오카오인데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이십구 원에 맥주 무제한. 아 봐봐, 맥주 이십구 잔 무제한.
뒤졌다. <laughs> 레디?
<laughs> 어 지금 페이페이한테 문자 했거든.
어. 어.
근데 지금 어 나 통통이랑 같이 있다 이러는 거야.
어.
어 그럼 통통이랑 같이 와라.
어, 그 통통 나 깜짝 놀랐네. <laughs> 아, 우리 와이프 아니고?
<laughs> 그 통통 말고. 어, 니 와이프 말고.
아, 똑바로 말해야지.
어, 어. 과연 오늘
뒤졌어?
<laughs> 역사를 쓸 수 있을 것인지.
啊，我们的素菜就是一块钱，然后主要体体现出我们家我们家的那个便宜。
어.
然后我们洗手间特别干净，你去看一下嘛。
아. 아, 오케이, 오케이.
整个亚洲烧烤烧烤店最干净的厕厕所，你可以看一下。
야조 쭈간찡다. 어. 확실히 샤오카오가 야식으로 먹는 데인데 지금부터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 냄새 좋은데요?
马桶都是用的妥妥的，马桶盖，就 是那种
어, 뭐, 뭐 푸세식이긴 한데. 아, 비데가 있다고?
啊。
사장님이 저희 안주도 안 시켰는데 바로 맥주 한 잔 갖다 주시네요. 아사히라고. 와, 짠. 좋아. 표정 연기가 중요하다니까. 야.
이 정도는 해줘야지.
已经熟人，哦，熟人的那种方式也可以。
네. 술 먹어야 마셔야 자연스럽게 나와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하하하. 아, 그런 스타일이시구나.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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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는 술 안 먹으면 한국어도 잘 몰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옛 남친은 한국 사람이라서 잠깐 한국에서 살았었어요.
아.
아, 그러시구나.
아.
성함 어떻게 전부 청훈이?
소미라고 해요.
소미.
소미.
아, 소미 씨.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소미 씨.
인사.
아니 거의 拿回去，可以用几次都可以。
또 써?
야, 근데 big news, big news. 페페 온대.
어?
예! 페페 온대.
페이페이가 온다고?
통통이랑 같이 올 것 같아.
아, 그 통통?
어, 그 통통. 페페 오는데 한번 오늘 최선 한번 다 해보겠습니다. 여기 맥주도 무제한이고 안주도 여기 주시고 오늘 한번 일 한번 낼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규아랑 대인이가 생일이라고 케이크 챙겨줬네요. 그러니까 엄마가 걱정하시더라고요. 케이크 먹었니? 미역국 먹었니? 미역국은 아까 먹었고 케이크는 조금 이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는 세 개 같이 먹지.
아, 이 욕심쟁이.
아, 이 맛이다 이 맛. 이러면 안 되는데. 일본 맥주 좋아해. 그렇지. 맥주는 일본이야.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너 유튜버잖아.
아니,
쇼미야, 쇼미요 매력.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누나 그게 아니라 디렉팅을 많이 하지.
술 많이 먹어서 그래.
성주는 피디고 먹방은 그러니까 성주가 그 리액션이 조금 약해요.
근데 봐봐, 나영석, 나영석은 피디인데 소스보다 자연스러워.
아 미안해. 알았어. 열심히 할게. 미안해 누나.
<laughs> 어, 연습 많이 필요해.
아 리액션 못한다고 지금 쿠사리 해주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얼굴은 젊으신데 그 행동이 되게 옛날 아저씨 같아.
이 누나 계속 다 비싸.
확실히 샤오커 특유의 그 샹냥 그게 또 이게 또 확실히 맛을 잡아주네. 어, 맛있네 진짜. 좋아. 오.
면이 맛있어 여기.
와.
이게 진짜 최고야.
<laughs> 음. 주입밥 맛만 더 간주해. 잘 쉴
너 오늘 컨디션 안 좋냐? <laughs> 와.
와, 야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야화 왔다. 와.
아, 양파 다 날라간다. 아, 이제 어느 정도 촬영이 마무리 돼가지고 케이크 자르고 그러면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페이페이가 아직 안 오네요. 왜 안 오지? 취했는데 나 지금 취해가는데.
페이페이 오면 큰일 난다. 오면. <laughs> 사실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릴 게 뭐냐면 우리가 뭐라고 갑자기 짭이 생겼잖아. 저희가 그 게시글에도 남겼지만 저희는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계정, 계정이 유튜브 그리고 샤오홍슈, 도우인 현재 이 세 개 운영하고 있고 다른 계정은 이제 다 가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지금 셋이서 이 충칭에서 이루려고 있는 사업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 세 명이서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이게 하나의 팀입니다. 고등학교부터 이어진 대학교 지금까지 이어지는 거의 뭐 십 년 넘었지.
이십 년. 이천사 년대부터 알았으니까 그러니까 이십일 년 된 거야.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刚刚刚刚拍视频，拍完了，差不多拍完了。吃饭没有？
啊，没有。
아, 와.
发型更漂亮了。哦哦，你的发型。
나도 오늘 어, 머리 어, 어제 머리 잘랐거든.
한껏 한껏 꾸몄네.
因为你他剪了头发。金正恩，金正恩知道吗？
아니, 他表情。
<laughs> 菲菲，你手有点空了哟。手为什么空着呀？他生日呀！ <laughs>
今天是正香正香。
哎，菲菲来了就是礼物，是不是？
都是我前男友的朋友们。是韩国人吗？你是？
그러니까 셋이 역사가 있어.
에이, 나쁜 놈들이.
아니 아니 저희랑 상관없고.
셋이 역사가 있어. 아, 我们不是，我只是他前男友的朋友。
그러면 옛남친 어디 갔어?
在韩国呀。
사라졌어?
사라졌어.
나도 옛남친 한국 사람, 한국 남자 나빠.
哦，哦，
不能说脏话吧？나쁜 말 나올 수 있어?
아, 해도 돼요, 해도 돼요.
욕을 안, 안 해.
哎，菲菲，那个算命的人还有没有出现？
没有出现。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야, 귀엽다.
哇塞！
모자 써보겠습니다. 어.
那我要干点什么？
哦，等一下，什么意思啊？这个？
他不会的嘛，我活动噻。
哇塞！
생일 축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승수. 어, 합니다.
와, 베이베.
오, 오, 뭐? 吃不了。
巧克力。
아, 진짜?
哎，
찐찐 간식 찐따 케이크 케이크 잘 먹을게.
你拒绝了很多次柱子。哦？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어? 아, 바빴어?
아니, 페이페이가 나 같은 스타일 좋다고 그랬어.
어, 什么？你说过喜欢他 K K 那种类型啊？啊！
이런. 아, 누나 오늘 고마웠어요. 어, 사장님.
아,
아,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술 먹고 나와가지고 이 차 가려고 하는데 노래방 가려고 하는데 아무튼 노래방 가서 제 매력 뽐내겠습니다. 아, 왜 누나?
다음 주에서 다시.
다음 주에 한 번 더, 한 잔 더 해야죠.
다음 주에 다, 네, 맞아.
오케이.
내가 술자리 만들 테니까 다음 주에 다시 만나. 아, 여자친구.
젊은이. 예.
여자친구 소개해드릴게.
에, Guten Tag! Guten Tag! 오케이. 누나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
너랑 나랑 둘이 가야 돼.
아, 규아랑 여자애들 둘이 간다고?
어,
왜? 나도 저기 탈래. 응.
페이페이가 우리가 너무 그러니까 좀 부담스러워하긴 하더라. 야, 지금 봐봐, 봐봐, 봐봐.
규아가 차를 끌고 와가지고 규아는 지금 그 뭐야 대리로 이동하고 저희 둘은 택시로 이동할 것 같은데.
성주야, 아버님이 그랬잖아, 너한테. 여자 사귀면 바로 샤오미 사, 차 사준다고. <laughs>
아니 이제 비와이디가 할인 많이 하는데.
너 이것도 논란 생겨? <laughs>
비와이디 가자. 이제 내려가지고 저희 노래방을 갈 건데 보통 이제 노래 간다 하면은 저기서 노래 하거든요. 오늘 진짜 한번 끝까지 불살라 보겠습니다. 어, 엄청 크죠? 다 룸입니다. 룸입니다. 와, 중국 노래 잘하네요, 데이니. 개취했습니다. 이 친구들 술게임 엄청 하네요.
재밌다, 재밌다.
<laughs> 지금 뭐야? 지금 먼저 나왔습니다. 오늘도 이대로 그냥 집에 가겠습니다.
아, 싫어.
더 놀고 싶은데 내일도 편집이 밀려 있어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생일 재밌게 보냈네요. 뜻깊게 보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